되어 있는 짧은 성경입니다. 앗수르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예언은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것인데 이 니느웨에 대한 경고 이렇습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니느웨 그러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 요나가 있습니다. 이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그래서 옛날 성경에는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니느웨가 아, 망한다. 앗수르, 앗수르, 니느웨가 수도니까 앗수르가 망한다라는 겁니다. 이 나훔서는 어, 여러분이 짧으니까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조금 나옵니다. 대신에 앗수르가 어떻게 망하고 왜 망하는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성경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별로 인기 없는 말씀들입니다. 죄에 대한 설교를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망한다는데 그걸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것 그저 잘못이 있어도 잘 될 것이라고 격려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축복해주면 좋아하지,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고 회개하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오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은 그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그런 설교를 늘 하는 선지자 그 사람들은 별로 인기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이사야부터 선지서를 읽어보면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그 백성들이 잘못 사는 것을 책망하고 하나님의 진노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해요. 어느 누구도 빠지 않습니다. 그것은. 나훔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이 성경을 놓쳐, 어, 제쳐놓아서는 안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거부감이 있더라도 한 번쯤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아주 세세하게 읽어봐야 될 겁니다. 지나가는 그런 식으로 읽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한 번쯤은 깊이 읽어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수요일마다 살필 때 지금 생각으로는 네 번의 이 성경을 마칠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신앙은 자유라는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신앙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지 누가 강요할 수 없다, 그런 의미잖아요. 자유라는 말은. 하나님을 믿든지 다른 신을 믿든지 그건 내 자유이지, 그런 말이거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신앙을 안 가지는 것도 내 자유이지. 요즘 젊은이들이 대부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믿든지 안 믿든지 그것이 곧 신앙의 자유고, 그런 생각을 예수 믿는 사람들도 갖게 되는데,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논리에 빠지면 예배 참석하고 안 하고 내 자유지, 말씀 순종하고 안 하고 내 자유지, 그거거든요. 대단히 위험한 신앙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언제부턴가 자기 중심이 돼 있어요. 내가 핵심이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필요한 존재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신앙을 갖게 돼버렸습니다. 순종과 불순종을 내가 결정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한 말씀을 하라고 하는데 교인들이 듣기 싫다, 성도들이 듣기 싫다 그래서 그 말을 안 하는 것, 조금은 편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죠. 그저 하나님께서 내가 사는 동안 나를 좀 도와주고 인정해주고 어려울 때 좀 그 어려움 해결해주고 복되게 하고 편하게 해주면 되지, 무한대 그렇게 듣기 싫은 소리를 자꾸 애쓰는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그건 신앙이 벌써 틀린 겁니다. 내 입맛에 맞는 말만 골라 해달라 하는 것은 그것은 바른 신앙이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나훔서는 별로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알지만 어, 이 나훔서에 대해서 설교한 사람들이 그렇게 썩 많지 않습니다. 읽는 사람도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성경을 통독하는 사람들은 이제 지나가면서 한 번쯤은 읽고 가겠죠. 그러나 의미를 가지, 부여하고 이 성경을 읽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나훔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귀 기울여 우리가 들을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나훔서는 앗수르의 멸망에 관한 말씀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망하고 왜 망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대로 됐습니다. 이 나훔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앗수르가 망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도 그대로 되고 저주의 말씀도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됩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많이 괴롭힌 나라입니다. 역사서를 보면 북이스라엘이 결국 이 앗수르에게 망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 때, 남쪽의 왕이 히스기야인데요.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 이 앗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 다 점령하고 예루살렘 조금만 남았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은 그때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원두막의 상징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다. 예루살렘만 겨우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도 히스기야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앗수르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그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룻밤에 천사들을 보내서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죽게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망하지 않고 앗수르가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간 겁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이 므낫세인데 이 사람이 아버지 뒤를 이어서 왕이 됐는데 아버지처럼 믿음이 없어요. 그래 하나님 믿고 신뢰한 것이 아니고 당시 앗수르가 굉장한 나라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므낫세가 정치적으로 친앗수르 정책을 씁니다. 심지어는 앗수르의 신들까지 가져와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여놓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신을 섬기게 합니다. 예루살렘이 망하게 된 것도 므낫세의 이런 불신앙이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왕 한 사람이 잘못해서 온 나라가 병들고 이방의 종교를 섬기고 우상을 섬기면서 이들이 어려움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유다가 므낫세 왕 때 친아수리의 정책을 폈는데 그러면 그들의 삶이 편해졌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농사 지어 놓으면은 다 약탈당하고 다 좋은 거 다 가져가고 그렇게 해서 백성들의 삶은 오히려 더 궁핍해지고 어려워졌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의 힘 앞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했어요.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가 이 보이는 힘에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모세 때에 세운 그 광야에 구리뱀이 있어요. 구리뱀. 높이 장대에 달아갖고 그것을 이렇게 세웠는데 백성들이 그것을 신처럼 섬겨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그것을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만 섬기고 의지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도 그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그 아들 므낫세는 아버지가 그렇게 그 백성들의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해서 헐어버린 그 구리뱀을 이 아들 므낫세가 다시 세워요. 그리고 친아수르 정책을 펴고 이방 신들을 가져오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사람 의지하고 우상 섬기고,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냐? 나중에 므낫세가요, 다시 친아수르 정책을 썼다가 나중에 다시 그걸 바꿔요. 반 아수르 정책을 다시 바꿔버립니다. 반아수르 정책을 써요. 그런데 아수르 군대가 쳐들어와 가지고 므낫세를 사로잡고 신사들을 결박해 가지고 끌고 가버립니다. 역대하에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환난을 당하고 나서 그때서야 이 므낫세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해졌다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돌이켜서 왕이 되게 하셨어요. 그때서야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인 것을 이 므낫세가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아버지로부터 그 신앙을 배웠으면 아예 매맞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매맞을 짓 다 해서 맞을 것 다 맞고 뺏길 것 다 뺏겨놓고 그 다음에서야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그때서야 깨달은 거예요. 이게 어리석다 그 말입니다. 어리석은 일이죠. 사실 앗수르는 우리가 아는 대로 요나 선지자의 외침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잘 살게 되니까 나라가 다시 견고하게 되니까 이 교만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의 멸망을 지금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하신 겁니다. 경고하신 거죠. 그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 한번 보세요. 이 첫째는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아멘.
하나님 질투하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질투 때문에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은 그 대상이 누구냐 하는 거죠. 하나님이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대상이 누군가? 이 절 말씀에 다 있죠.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 그럽니다. 그 이해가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좋은 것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할 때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도 나오는데요. 나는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랬어요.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백성들에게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자기를 그렇게 계시할까요? 그렇게 나타낼까요? 우리가 그걸 알아야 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율법을 받으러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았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걸 섬깁니다. 그 앞에 절하고 춤추고 노래하면서 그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걸 섬긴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다 멸하려고 하셨지요. 그런데 모세가 중재해서 그거 안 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두 번째 돌판을 모세의 손에 들려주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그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건 뭐냐면은 다신, 다신 여러 신들, 모든 것이 신이다라는 생각, 그런 생활 풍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애굽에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거든요. 나일강을 비롯해서 거기에 태양, 개구리, 가축, 뭐 왕까지도 신으로 섬겼으니까요. 근데 그들이 광야에 나와서 보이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다 그러면서 섬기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말한 그 하나님이 바로 이 금송아지다라고 만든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 섬긴다고 섬겼지만은 그게 하나님이라고 섬긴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들 생각대로 섬긴 거죠. 그건 하나님 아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외의 모든 것은 다 만들어졌습니다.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다 만들어진 겁니다. 피조물입니다. 그 근본이 하나님과는 같이 놓을 수 없는 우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질투하시는 분으로 나타낸 것은 그것은 자신의 유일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바로 그분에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자신의 유일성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자신을 유일하신 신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서 그들에게 진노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고 섬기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고 그들에게 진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나라 모든 백성이 다 그렇습니다. 나훔서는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고 그러는가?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님은 지금 니느웨 앗수르를 지목해서 말할 뿐이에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당시에는 그 앗수르가 대표적인 나라지만 지금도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언젠가 마침내는, 지금은 나타나 숨어 계시지만 언젠가는 그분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욕심을 신으로 삼는 나라에 대해서, 교만하고 자기 욕심을 신으로 삼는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앗수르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말씀이에요. 교만하면 안 되고, 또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신을 삼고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보복하시고 심판하시는, 진노하시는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그가 어떤 형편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보복과 진노의 범위에서 결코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합니다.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여호와는 <clears throat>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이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힘이 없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권능이 크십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모르시는 것도 아닙니다. 힘이 없어 참고 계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크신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시고 진노를 잠시 보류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끝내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너무도 분명하게 죄인들의 죄를 물으시고 그에 대한 심판을 하십니다. 그럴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업신여겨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죄인들에게, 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지 않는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무능하다 이런 생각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권능을 업신여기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권능은 자연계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바람과 광풍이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라. 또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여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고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전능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라도 어떻게 이렇게 지금 이 말씀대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지만 이 아수르라는 나라도 그랬습니다. 나라가 부강해졌어요. 견고하고 누구도 너무, 넘어다 볼 수 없는 아주 강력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교만했어요. 돈이 그들의 신이고 하나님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들 앞에 하나님은 회오리 바람과 같다 그럽니다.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들의 나라, 그들이 쌓아올린 그 부, 그 견고함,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바람으로 이거 다 부숴버릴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생명체가 자라는 데에는 필요한 바람이에요. 그러나 때로 하나님께서는 회오리 바람 같은 강력한 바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심판하시기도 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인간을 심판하시기도 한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라 그랬어요. 구름 속에 뭐가 있어요? 비가 있어요. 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가 적당하게 내리면 생명체가 자라는데 꼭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반드시 어, 비가 그렇게 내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 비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지금도 많이 있죠. 노아 홍수와 같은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어, 그런 뭐 이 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를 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시면 강이 갈라지기도 한다 그랬어요. 강이 말라버리고 갈라지기도 하고, 바산과 갈멜이 쇠하고 레바논의 꽃이 시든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자연계를 잘 섭리할 때 아주 순조롭게 아무 탈 없이 섭리해 가시면 우리가 그 속에서 평안하고 복되게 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인가 그 소리 지르시고 진노하시면 인간이 누리고 있는 모든 이 자연의 혜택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고, 그것은 인간의 생명만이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의 위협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그런 힘을 가지신 전능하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창조하셨고 그분이 다스리시거든요. 섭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아멘. 그 다음에 칠 절, 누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어떻게 되는가? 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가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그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산성이 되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인지를 알고 계시죠.
누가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고 사는지 그걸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지키시고 오늘 말씀에 산성이 되셔서 그들을 안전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면 적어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앗수르에 대해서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앗수르는 지금 한 나라를 지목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지만 이것은 좀 풀어 이렇게 설명하면 인간 욕심의 대명사가 바로 앗수르입니다. 강한 나라가 됐습니다. 많은 나라들을 손에 넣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싶으면 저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재산도 뺏고 문화도 말살시키고 사람들은 사로잡아다가 마음대로 부려먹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도 이들은 더 넓게, 더 많이, 그래서 누구도 대항할 수 없는 막강한 힘을 가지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있는 것으로 절대 만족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풍족하고 그렇게 다 가졌음에도 감사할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은 이렇게 끝이 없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보고 계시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하나님을 대적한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괜히 회리 바람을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환난 날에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산성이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끝없는 욕심에 사로잡히지 말고 우리의 산성이시고 끝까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짧은 인생을 살면서 지혜로운 삶이고 그의 축복된 삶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요일 밤에 하나님께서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이렇게 오늘 새로 시작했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말씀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말씀들을 순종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최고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하나님이 주어진 그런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세상의 것 손잡을 그것 잡으려고 하나님을 놓지 않는, 하나님을 놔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복이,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연장에 가서 주일이 돌아올 때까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의 은혜로 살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